야, 너네도 월요일날 홀스게임 할 건데 경기 수준이 확실하게 좋아졌어요.
제가 여기서 제일 고참이니까 고참이니까 고참이니까.
부활은 박성현, 김동.
오늘 홀스게임 하러 왔다고.
아, 예.
이번엔 1등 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실력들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늘었던데. 홀스게임 한다고 했을 때, 아, 뭐, 제가 여기서 제일 고참이니까 1등 하겠지 이랬는데 지금 보니까 좀 떨려요.
누가 제일?
준영이가 제일 무서워. <laughs>
사람이 많잖아. 오래 걸린단 말이야. 순서는 딱 한 번 정할 거야. 그리고 가다가 죽지. 그 다음 사람이 1번으로 돼서 계속 가는 거야. 이거는 사실 실수하면 바로 탈락하는 거라서 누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5명까지 순서 변화 없이 갑니다. 목숨은 하나. 시작하겠습니다.
심장이 필요해.
우리 태권한류 에이스 탈락. 아니, 야, 더블 돌려차기가 안 돼? 자, 첫 번째부터 우승 후보가 탈락했어요. 경기 수준이 확실하게 좋아졌어요. 애들 실력이 많이 늘었네.
오, 앞차기. 오케이. 오, 반대발입니다. 저쪽에서 했을 때. 안 차고, 뒤를 차고, 끌고. 오. 뒤를 차고. 자, 재민이부터 다시. 540도 기울여차기. 돌개차기.
70, 70, 70, 70, 70, 70.
한 번은 봐드릴게요. 이렇게 버퍼링 걸리면 원래 안 됩니다. 다시 오세요. 기술 하나당 1초 이상 넘어가면 탈락이에요.
기억이 안 나. 반차기. 900도, 900도.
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다치면 안 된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성공, 성공, 성공. 뭐가 틀렸어? 뭐가 틀렸어?
아니, 옆돌고 팝턴 그다음에 제가
팝턴 해야 되는데 너 방금 팝이 아니고 돌개차기야. 탈락! 성공!
홀스게임 한다고 했을 때 제가 여기서 제일 고참이니까 고참이니까 고참이니까
내 동생들한테 지는 거 죽어도 싫어서, 죽어도 싫어서, 죽어도 싫어서.
제가 여기서 제일 고참이니까.
동생들 참교육 시켜주러 온 주성이 그냥 처참하게 탈락했습니다. 카톡. 조심. 포기? 포기? 저기 가서 포기하세요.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오!
탈락! 잘했어. 근데 했잖아. 성공한 거야. 야, 까칠하이규.
제발 제발
밑으로 깔아야 돼. 밑으로.
천천히
그래, 그냥 천천히 해서 땅 짚어.
하지 마, 마.
주성이 나와봐. 번외 경기. 내가 그냥 개인적으로 보고 싶었던 경기. 지면은 진짜 쪽팔린 거지.